어, 뭐? 이름 뭐야?
냉삼 두 개씩.
두 개 두 개 주세요. 냉삼.
아, 삼겹살 난 냉삼이 더 맛있긴 해. 생삼보다.
고기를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내가 볼 때 2인분은 조금 모질랄 것 같아서.
근데 고기를 뭐 5와 2를 맞춰.
어, 아니에요. 제가 적을게요.
써니야, 그것 좀 줘봐. 이건 메인이 고기가 아니야.
뭔데?
볶음밥. 사장님, 공깃밥도 하나 주세요.
볶음밥 먹을 건데?
아니, 이게 또 나 맨밥 조금 먹길래. 아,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아, 하는데 미칠 것 같아 지금.
너무 감사합니다. 잘라, 잘라. 여기 진짜 집밥 스타일이야.
야, 저거 상추가 지금 다 왔나? 리얼인데?
상추 아니에요.
그건 뭐야?
로메인.
로메인 상추야.
뭐
로메인 상추 상추야.
꺼져. 밥 먹는데 씨발 아는 척 하지 말고. 아, 씨발 상추 아니래 이 씨발. 새로운 화초인 줄 알았네. 아, 나 그거 구웠는데.
아니, 김치 진짜 맛있어. 시원해, 김치 맛.
시원하다는 건 뭔 말이야?
그 있어, 먹어봐. 안 먹어보고 얘기하지 말고. <laughs> 어떻게 표현해야 되겠냐.
설명을 해줘야 내가 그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먹어.
<laughs>
너 같이 싸먹어?
아니, 그냥 김치 먹는 건 너 밥이랑 김치 안 먹냐? 맨날 집밥 먹으러 가자 그러면은 김치 맛있는 집을 안 가고 소세지 맛있는 집을 가.
맛있죠.
이걸 왜 이렇게 하냐고.
어저께 가운데로 물어보자. 기름 옆자리야
야,
거기가 가운데야.
가운데.
기름이 빠지는 쪽으로 놓으란 얘기지.
이 진짜 정신이 없어.
아, 여기가 온대요?
금방 먹고 가서 혼났으면서도 이렇게 해놓고 또.
여기다 놨다고 혼났었어요. 아닌가?
아우, 맞아요. 어디 고기가 익었는지 알아요? 이게 어느 정도 익혀가며 먹어야지.
조용히
그렇다고 이걸 주워 먹고 앉았니?
시켜서.
맛있어? 냉동이니까 좀 익혀서 먹어.
돈 주차는 줄 알았어.
몇 번 더 와야겠다.
몇 번만 와갖고 되겠냐?
전 잘했잖아요, 그죠?
잘했으면 뭐하냐. 풀떼기가 너무 더럽잖아.
제가 저희 와이프 성격을 잘못 시켜가지고.
와이프야?
네, 저희 와이프예요.
근데 애기 같아.
<laughs>
애기처럼 못 알아듣지.
아니야. 어려 보여, 얼굴이.
형님이랑 같이 왔어, 혹시?
몇인지는 몰라도.
그냥 바로 볶음밥을 먹어야겠다.
점심 때 사람 많아요.
점심 때는 사람 꽤 있지. 점심 때 한 3, 40명이면 꽤 있는 거지.
하면서 그냥 볶음밥 하나 해주세요.
그냥 해줘?
네, 그냥 빨먹고 가게.
볶음밥 극찬을 하더라고요.
지네들 입에 맞으니까 맛있는 거지. 입에 안 맞으면 맛있냐? 솔직한 얘기도. 이거 하나 더 먹어.
너 왜 그래?
거기보다 입이 짧아서.
잡어. 요대로 깔어.
얼마 안 나왔어. 아니, 수요일인가? 안 먹혔어, 일 없어.
자네 그 밥 어떻게 할 거야?
아,
이건 너 긁어 먹어.
감사합니다.
뭐예요, 그거?
이거 들기름.
아, 들기름.
막내가 뭐 일찍 왔더라고?
배가 든든해야 뭐든 되는 거요.
살 좀 빠질라고. 살이 너무 쪄서.
어이구.
관리 좀 하려고요.
그래도 먹으면서 해.
관리 좀. 예. 제가 관리를 안 한다 그러면은 저기 자꾸 왜 관리를 하면서 안 하냐 그러는 새끼가 하나 있어가지고 저기 카메라 들고 있는 애가 자꾸 저한테 왜 자꾸
관리 관리하면 뭐 하냐고 맨날.
술도 안 먹고 그러는데 무슨 관리를 해요.
전 술을 못 먹어요.
그러면서 무슨 관리를 하냐?
저희 집 술은 제가 <laughs> 저기 저분이 뭐 드셔서. <laughs>
그 뒤치다꺼리 얼마나 힘든 건 줄 아냐?
아니야? 어, 도시락이네.
네.
아, 이거 하나요.
야, 느낌 있네.
그거잖아. 숟갈질하고 있어서 내가 안 먹어.
어저께도 넣었나요?
어제는 자네가 미나리를 다 먹었잖아.
아, 맞다.
다 먹어놓고 어제는
맛있으니까 다 먹었지. 어떡하라고.
<laughs>
우리랑 밥 먹는 그
자, 먹어.
느낌이 있구만.
완전 맛있어.
고기를 더 남겼어요.
바닥부터 긁어, 바닥.
바닥.
뒤집지 말고 그냥 먹는 게 맛있는 거야.
바닥 긁어. 긁어.
김치 말고 그냥 먹으라 그랬는데.
<laughs> 쟤 오늘 다 틀리네.
그냥 먹어. 섞지 말고. 그게 맛있는 거야.
섞지 말고 그냥 먹어.
왜 이렇게 틀려?
아니, 바닥부터
<laughs>
이 사람들은 내가 안 가르쳐줬거든.
긁으라고.
그걸 몰라.
누룽지.
누룽지는 마지막에 먹는 거지. 누가 처음부터 먹냐. 그 먹는 대로 다 틀린 거야. 그냥 먹어봐.
이 친구 와가지고 상추 더 달라고 그러면 절대 주지 마세요.
왜?
안 돼요. 상추 먹으면 안 돼요.
왜 그래? 상추 안 먹어?
아니, 상추 먹으면 졸린다고 맨날 그래요, 애들이.
아이고 예이씨, 그걸 거짓말해도.
<laughs> 거짓말, 거짓말.
이래기 싫으니까.
<laughs>
잠깐만. 형들이 존나 열심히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 새끼 어떻게 생각하냐?
야, 형들이 그 라이브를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 새끼 어떻게 생각해? 형이 속이 미어 터진다. 속이 미어 터져. 뭐 저단계 있나 싶다. 아, 우리 나가 담배 하나 피자. 잘 먹었습니다. 이제 먹고 나와.